별로 안 더운 것처럼 저를 집에 에어컨 트시고 시원하게 지내셨습니까? 요즘 전기세도 좀 깎아주시고 그래서 좀 이렇게 마음껏 켜기는 켰는데 그래도 이번 여름은 엄청 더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시원한 가을이 이제 다가왔고 이제 여러분 목장 모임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데 열심히 참여하시고 그래서 이 목장 모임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크신 은혜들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말씀입니다. 자, 히브리서 11장이 무슨 장이죠? 믿음장이죠. 역시 우리 북부교회는 수준이 높습니다. 자, 믿음장이죠. 자, 믿음장으로서 우리에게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를 잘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그 중에 오늘 요셉의 믿음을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셉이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뭐가 생각이 나죠? 요셉 하면 아무 생각이 안 납니까? <laughs> 자, 요셉 하면 제일 먼저 뭐가 생각이 나죠? 그렇죠. 꿈의 사람. 꿈의 사람이 먼저 생각이 나죠. 그리고 또 뭘 이겼죠? 뭘 이겨냈습니까? 유혹을 이겨냈죠. 그죠? 어떤 환경이든 이렇게 믿음으로 잘 견뎌낸 사람, 그렇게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셉에 대해서 주로 설교를 듣는다면 주로 어떤 주제를 많이 듣습니까? 어릴 때부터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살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며 어떤 유혹이든 다 이겨내었고 노예로 살든 감옥에 들어가든 아무리 힘든 상황을 만나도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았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설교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믿음장에서 요셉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은 어떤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요셉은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겨내었고 승리했습니다. 그 말도 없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노예로 가든 감옥에 가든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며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마침내 성공했습니다. 그 말씀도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죠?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해 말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요셉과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요셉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대단하게 살아갔던 그 요셉을 기억하는데 하나님은 끝까지 소망을 붙들고 살아간 그 요셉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소망이죠? 26절 끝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무슨 말씀이죠? 20절부터 나오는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모세도 모두 믿음으로 살아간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 하는 것, 그 상을 바라보며 살았다는 겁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시다는 사실을 믿고 살았다는 겁니다. 이것을 6절에서 잘 말씀하고 있죠. 히브리서 11장 6절을 보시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늘에서 주어질 진정한 상급을 바라보며 오늘 어떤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요셉이 보여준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이 하늘의 상을 바라보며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그 궁극적인 계획을 전수하는 믿음이었고 죽은 후에라도 반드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었던 믿음이었고 끝까지 변하지 않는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았던 믿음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을 전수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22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자, 오늘 본문의 믿음으로 요셉은 이스라엘 자손이 어떻게 할 것을 말했다? 떠날 것을 말했다. 이 떠난다는 말은 엑소도스, 그러니까 출애굽을 말합니다. 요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날 것을 말했다는 겁니다. 여기가 영원히 있을 곳이 아니라 반드시 떠나야 할 곳이다 하는 것을 자손들에게 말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요셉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야 할 것을 알고 말할 수 있었습니까? 여기에 말하고라고 되어 있죠. 말하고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는 기억하고 생각하고 라고도 번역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기억이 나서 말했다, 생각이 나서 말했다, 그런 뜻입니다. 자, 무엇이 생각이 났을까요? 성경학자들은 조상들이 자기에게 이렇게 후손들에게 계속 물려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가서 400년 동안 머물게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이것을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말했고 이삭은 야곱에게 말했고 야곱은 요셉에게 말했던 것입니다. 3, 4대 걸쳐서 약속의 말씀이 그 후손에게 잘 전수되어 왔기 때문에 요셉은 그 말씀을 기억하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그들이 지내고 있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요셉은 애굽의 2인자였습니다. 모든 권세와 부귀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걱정 없이 고센 땅에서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때 그들에게는 여기서 영원토록 변함없이 하나님의 이 모든 축복 누리며 자자손손 그렇게 영원 무궁토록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요셉은 아무리 이 풍요로운 애굽 땅에 우리가 살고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만족하며 여기에서 끝나는 인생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믿었기 때문에 여기가 아무리 편안하고 행복한 땅이라고 해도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여기를 떠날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과 목적을 알고 거기에 동참할 줄 아는 자세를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 어디인가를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를 알고 살아가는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 어디인가를 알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아무리 좋고 편하고 행복한 곳이라고 해도 과감하게 여기를 떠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고 언제든지 갈 수 있고 모든 것을 내팽개치고 떠날 수 있는 삶, 그 삶이 바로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것을 그의 조상들에게 배웠고 지금 그는 죽기 전에 자기 후손들에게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이 풍요로운 애굽 땅에서 잘 살고 있지만 너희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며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자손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죽기 전에 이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너희들도 어릴 때부터 꿈을 꾸어라. 그리고 그 꿈을 꼭 이루어라. 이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유혹을 다 이겨내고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반드시 너를 높은 자리에 올려주실 것이다. 이렇게 가르치지도 않았습니다. 요셉이 그의 후손들에게 가르치고 싶었던 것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자기가 경험한 것 중에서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 후손들에게 전수하는 것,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많은 일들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던 것은 그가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믿음을 후손들에게 전수해 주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참된 가치와 그 목적을 알고 살아야 할 것이며, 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들에게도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전수하는 믿음의 부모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은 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신앙생활은 대충 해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충성된 일꾼으로 사는 것보다 세상에서 성공적인 위치에 올라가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을 더 대단하게 쳐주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보고 우리 자녀들이 무엇을 보고 배우겠습니까? 참된 믿음으로 살면 나중엔 교회에서도 찬밥 되겠구나, 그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 너 정말 대단하다 그렇게 인정해 주겠습니까?
도토리 키재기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거장은 궁극적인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그 계획에 내 꿈과 야망을 내려놓을 줄 알고 거기에 온전히 집중하며 달려갈 줄 아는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죠? 상 주시는 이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겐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요셉의 믿음은 바로 이런 믿음이었습니다. 조상들로부터 배워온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잘 기억하는 삶을 살았고 이것을 그의 후손들에게 잘 전수하는, 확실하게 분명하게 전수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참된 믿음으로 살 뿐 아니라 이 믿음을 후손들에게 잘 전수하는 믿음의 가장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죽은 후에라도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자, 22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다. 창세기 50장 25절에 보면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가지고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출애굽할 때 반드시 내 뼈도 가지고 올라가라는 겁니다. 사람이 죽고 나면 모든 것이 썩고 다 없어지는데 왜 요셉은 400년이나 뒤에 있을 출애굽 때에 자기 뼈를 가지고 올라가라 그렇게 말했겠습니까? 모든 것은 인간이 살아있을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 죽고 난 뒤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죽고 난 뒤에 그 뼈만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다고 요셉은 이 명령을 후손들에게 하고 있습니까? 아마 요셉은 자기가 직접 모든 백성들 거느리고 지금 파워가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약속의 땅 들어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애굽 군대 거느리고 가나안 땅 막 이렇게 정복해서 지금이라도 약속의 땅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마음 없었겠습니까? 있었겠지요. 하지만 그 사명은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니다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 아니다는 것을 알았던 거죠. 그래도 그는 하나님의 그 계획에 동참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일에 참여하고 싶은 그 마음이 가득했다는 거죠. 그래서 살아서는 함께할 수 없지만 뼈라도 함께 가서 상징적으로라도 그 계획에 동참하고 싶은 그 마음을 후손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이걸 통해 그 후손들이 무엇을 배웠겠습니까? 요셉의 간절한 소망은 여기 애굽 땅이 아니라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배웠던 것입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이런 찬양이 있죠.
살아도 주를 위해, 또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이다. 이게 요셉의 신앙이었습니다. 요셉은 비록 자신은 이 애굽 땅에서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었지만 그의 간절한 소원은 여기서 풍요로운 삶을 즐기는 것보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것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선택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은 그가 살았을 때 실제적으로 일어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일은 오랜 후에 이뤄낼 일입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믿음으로 이 일을 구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살았을 때 응답하지 않으셨지만 죽은 뒤에라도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후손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고 하라. 하나님이 반드시 이 약속을 성취하신다는 것을 믿었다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받는 응답만 응답이 아니라 내가 죽은 뒤에라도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그 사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때가 있다는 그 사실을 믿고 낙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나는 비록 그 약속의 성취의 현장을 볼 수는 없지만 후손들은 반드시 그 현장을 체험하게 될 것을 확실하게 믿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이 성취될 때가 반드시 오리니 그때 내 뼈를 가지고 올라가겠다고 하라. 그 약속을, 그 다짐을 받아내었던 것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에 성취될 때에 우리 조상 요셉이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 그것을 함께 기억하며 그 후손들은 애굽 땅을 떠날 때에 요셉의 뼈를 가지고 올라갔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를 배우게 됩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비록 내가 그 응답을 경험하지 못했어도 내 후손들은 반드시 그 응답을 경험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당장 나에게 응답되지 않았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지금 그 응답을 받지 못한다면 내 후손의 때에 반드시 그 응답 받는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사역하면서 그런 현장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정말 믿음으로 살았는데 되는 일 하나도 없고 얼마나 그렇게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예, 하나님의 축복이란 축복은 조금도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 너무나도 안타깝죠. 예, 목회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되기를 바라고 그런 축복 누리기를 원하죠. 그렇게 기도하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고 사람들은 궁금해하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저런 사람들이 저렇게 비참하게 사는가? 왜 저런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가? 축복해 주시지 않는가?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그 뒤에 그 후손들이 그 놀라운 축복을 받는 것을 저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믿음의 부모들 때문에 그 자녀들이 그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반드시 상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이심을 반드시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상을 주신다는 거야. 근데 내 때에 받아야 그게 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 세대, 지금 안 주셨다면 다음이라도 꼭 주신다는 겁니다. 요셉은 이걸 믿고 살았던 거죠. 그래서 내 뼈를 가지고 올라가라. 아직 눈에 보이지 않는 사건이었지만 마치 눈으로 보고 있는 것처럼 믿었고요, 현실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거지만 눈에 보는 것처럼 믿고 사는 겁니다. 단지 바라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반드시 실제로 일어날 것을 믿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내가 지금 이렇게 최선을 다해 믿음으로 살았는데 아무런 열매도 없고 결과도 없어서 낙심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은 우리가 죽은 후에라도 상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당장 주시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가장 적합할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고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셉의 믿음은 마지막까지 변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자, 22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은 임종시에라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본문 앞 21절에 야곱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할 때 죽을 때에라는 말과 같은 단어입니다. 이 말씀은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도 놓치지 않고 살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교회 생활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약 30, 한 5, 6년 정도 이렇게 교회 생활을 했습니다. 이걸 통해 제가 본 것은 세월이 흐르면서 신앙이 더 좋아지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세월이 흐르면서 신앙이 점점 나빠지는 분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더 좋게 변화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더 안 좋게 변질되는 분들도 있더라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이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보배로운 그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빛나고 더 아름답고 더 존경하고 싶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후배들에게 진정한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은 인생의 곡선들이 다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음으로 잘 출발했는데 중간에 타락해서 마지막에 불행해진 사람도 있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타락했는데 중간에 믿음을 가지게 되어서 불꽃처럼 살아간 사람들도 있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 출발했다가 다윗처럼 중간에 한번 무너졌다가 다시 이렇게 일어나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달려갔던 사람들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처음부터 끝까지 아름다운 믿음을 보여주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다, 그렇게 칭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이처럼 마지막까지 변질되지 않고 아름다운 믿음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현실을 보면 그렇지가 못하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교회에서 그토록 존경했던 사람들이 참 더럽고 추한 꼴로 변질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정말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며 살았는데 이제는 불신자보다도 더 추악한 천박한 모습으로 변질되는 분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죽기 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바울은 믿음은 지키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을 지킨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믿음이 어떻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믿음이 달아날 수도 있고요, 사라질 수도 있고요, 작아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붙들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구원받는 믿음은 우리가 절대 빼앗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우리가 이렇게 지키지 않으면 빼앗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빼앗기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신뢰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믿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만 믿고 살았다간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걱정과 염려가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면 인간적인 계산, 인간적인 생각이 이렇게 충만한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끝까지 보배로운 믿음을 잘 간직하고 사셔서 정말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요셉의 믿음을 보았습니다. 요셉의 믿음은 우리에게 참된 믿음으로 살 뿐 아니라 이 믿음을 후손들에게 잘 전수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사람들에게 반드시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가 끝까지 쓰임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하반기 우리 목장 모임을 가지는 우리 목자와 목녀들 또 모든 목원들이 이 요셉의 믿음처럼 정말 이 믿음을 우리 후손들에게 잘 전수하고 하나님이 내 때에 응답지 않더라도 다음 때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낙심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요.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고 믿음의 아름다운 능력을 경험하고 믿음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그런 복된 목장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합심해서 한번.